신만나
3, 2, 1, go!
이름, 성별, 몇 살이야?
한민선, 여자용, 1살, 이런저런 성격?
어떤 성격? 좋아하는 목소리. 자기 목소리 좋아해?
응, 응, 좋아.
그럼 내 목소리는? 대답해줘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노래, 아무거나.
좋아하는 노래, 좋아하는 아티스트, 경력은?
아티스트, 뿌어. <laughs> 사, 처음?
좋아하는 사람 있어?
응.
어떤 사람일까?
몰라도 돼.
자세한 설명 부탁해!
몰라도 됩니다. 알고 싶지.
직업, 혈액형, 키, 생일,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취미,
학생, 아, O형. 131. 너무 어려워. 생일 1월 31일. 맛있는 거. 게임에서 욕하는 쓰레기들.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
전부 다.
이상형은?
이상형.
카페 재밌어?
재밌어.
어떤 점이?
너무 다 귀여워.
가장 부르고 싶은 노래!
내일이 밥 먹는 게 주기만.
길 타고 싶어?
응.
그럼 자기를 막 어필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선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녹음난 30문답을 해봤어요. 아직 부족한 점은 많지만 그래도 꼭 사랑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재미있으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나중에 꼭 들려주세요.
야스.